여기 현상금 사냥꾼 롤로노아 조로, 아니 바루스가 있습니다.
얼마? 아, 이백사십사 원? 아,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제압kill 잘 먹고 갑니다잉.
바루스는 피도 눈물도 없는 아주 무자비한 놈으로 소문이 자자한데 한번 사정거리에 들어온 먹잇감은 설령 백칠십육 원짜리 선량한 개복치일지라도 바루스에겐 이백육십구 원을 추가로 주는 지명수배자와 같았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신성한 미드의 이즈리얼 같은 찌끄레기 챔피언을 가져온 어리석은 녀석. 이에 바루스가 긴 사거리를 이용하여 딜교의 우위를 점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라인을 압박하다 보면 참지 못한 이즈리얼이 결국 무리를 하게 되는데 그 순간 바루스가 이스킬을 맞춤과 동시에
아, 에바야.
육 레벨을 달성한 이후에 바루스는 갱호응이 굉장히 뛰어난데 먹잇감이 밀림의 위협을 감지했을 때는 이미 발이 묶여 도망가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아야. 아, 잠깐만. 아, 아, 마나 씨.
쪼물딱.
어.
괜찮습니다. 비록 똥찌끄레기 같은 아군 밀림이 이즈리얼한테 먹이를 던져 주었지만 평소 이즈리얼이 먹다 남긴 초코발까지 주워 먹어서 몸무게가 이백오십팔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바루스에게 이 정도 사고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밀긴 밀었다. 아, 근데 씨에스 차이 뭐냐? 뭐 이즈리얼 뭐 발꾸락으로 먹었나?
본인이 싼 똥을 치우기 위해 다시 한번 미드에 등장한 바이.
미친놈인가?
이에 바루스가 궁극기를 맞춤과 동시에 미니언의 몸을 오지게 비벼버린 뒤 더블유큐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아. 아, 이 돼지 같은 놈. 그래도 마이!
이즈리얼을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아, 씨.
근본적으로 참는 것을 못하는 이즈리얼이 무리하는 때를 기다렸다가 앞비전을 갈기는 순간
아, 뭐지?
이 모든 것이 연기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기 자신도 속여버린 밑딘 연기에 결국 이
아! 아, 또 처먹어 이 돼지 같은 놈 진짜.
이때 대가리에 물음표 핑만 삼백만 개가 찍힌 마스터이가 뒤늦게 바루스를 노려봤지만 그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 그것뿐이었습니다.
진짜. 그렇지. 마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바루스의 앞에서 얼쩡거리는 우매한 녀석. 이제 이즈리얼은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되겠냐고 이 자식아. 죽어. 마이!
이즈리얼을 쓰러뜨리고 타워골드를 섭취하려는데 갑자기 좌측 후방에서 들려오는 둔탁한 발소리에 신속하게 와드를 설치하여 먹잇감의 위치를 파악하는 바루스.
짜잔. 뭐야 이거? 마이!
결국 압도적인 미드 차이로 포탑이 부서질 위기에 처하자 이즈리얼은 실낱 같은 희망을 담아 궁극기를 날려봤지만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고개만 까딱 움직여 피해버리는 바루스. 아야. 미드 포탑을 부순 뒤 발이 풀린 바루스가 처음으로 향한 곳은 bottom입니다. 이를 알 리가 없던 미개한 bottom 녀석들은 왜 박았는지 이유를 알 수 없는 강쪽 와드를 뒤로 한 채 라인을 압박하다가 뒤늦게 바루스를 발견하고 헐레벌떡 무지개떡 도망가 봤지만 때는 이미 늦어 숨을 거둡니다.
혹시 상대 스펠 알고 있으신가요? 가고 있긴 한데.
좋습니다. 마이! 마이! 뭐야?
유리했던 bottom이 순식간에 터져버리자 보다 못한 문어숙회가 순간이동을 사용했지만 팔 길이가 전체 삼십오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일라오이 따위가 바루스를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깜짝아. 야, 얘 이리 언제 왔냐 얘는?
대포 미니언은 바루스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어!
어느 정도 아이템을 갖춘 바루스가 본격적으로 제압 골드를 뜯어내기 시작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어따, 제압 골드까지 걸려 있으시네. 백오십 원. 야미. 이건 안 야민데?
바루스의 가장 무서운 점은 물몸뿐만 아니라 탱커 또한 한방에 쓰러뜨린다는 점입니다. 방마방이 얼마나 높던 바루스에게는 그저 토실토실한 돼지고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렇지. 맛 좋습니다. 마이. 일라오이 아주 깜짝 놀랐을 거야.
그렇게 혼자 있는 어리석은 녀석들을 하나둘씩 섭취하더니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의 최상의 포식자로 군림하게 된 바루스.
이게 부시에 마이가 숨어 있...
더 이상 바루스의 횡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 아, 이백사십사 원? 아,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제압kill 잘 먹고 갑니다잉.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어딜. 마이.
바루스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와우.